그리운 윤석열 대통령. 그는 강조합니다. 그때는 당연했던 가치들. 하지만 지금은 친북, 친중에 가려져 잊혀져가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취임사, 오랜만에 다시 보시죠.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750만 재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자유를 사랑하는 세계 시민 여러분, 저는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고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나라로 만들어야 하는 시대적 소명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